알겠니, 코우세이? 처음엔 악보를 몇 번이고 읽어서 완벽히 이해해야 돼. 그리고 될 때까지 반복해서 치는 거야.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다듬어. 악보가 시키는 대로, 작곡가가 의도한 대로 완벽하고 또 정확하게. 또 틀렸잖아. 몇 번을 해야 알겠니? 될 때까지 못 잘 줄 알아. 잘 보란 말이야. 모든 건 악보에 나와 있어. 하이드는 어려워했잖아. 기특하구나. 하, 덕분에 엄마도 힘이 난다. 네가 활약하는 게 엄마한텐 최고의 약이거든. 내가 이대로 죽으면 코우세이는 어떻게 될까? 제대로 살 수 있을까? 음악으로 먹고 살 수는 있을까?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악보 그대로 정확하게 칠 수 있게 해주는 거야. 테크닉만 제대로 익히면 나중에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을지도 몰라. 정말 나쁜 엄마지. 그 애한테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어. 매일 아침 이는 잘 닦을 수 있을까? 아무 데서나 잘 자는데 감기 걸리진 않을까? 운동을 잘 못하는데 혹시 다치진 않을까? 조금 더 옆에 있어주고 싶었는데 나의 소중한 보물은 행복해질 수 있을까?
뭐라 씨부리 쌌노? 고마 탁 주디를 잡아 째뿔라마. 내한테 함 잡히봐라.
들어와야 들어오라.
고소하지? 오빠야, 살살 녹는다 아이가.
이래. 아!
치즈가 여덟 배. 여덟 배 억수로 고소해. 여덟 배 고소한 흥부 부대찌개. 오빠야, 어디라고?
룸메이트 때문에 불만도 많고 짜증도 많이 나지? 그래서 내가 도와주려고. 클라이드랑 내가 이 관계지수 테스트를 해봤는데 무지 정확해. 이 테스트를 통해 자신에게 제일 잘 맞는 룸메이트가 누군지 알아낸 다음 거기에 따라 방을 바꿔보는 거야. 좋아. 내가 질문을 읽을 테니까 각자 종이에 답을 써봐. 질문 일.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?
멍청하다고 해야 할지. 슬슬 오실 것 같았어요. 이 시간엔 꼭 오시는군요. 바보 같은 마스터가 또 지치지도 않고 오시는군요. 정말 어쩔 수 없군요. 조금 기다렸을지도 몰라요. 빨리 안 들어오고 뭐 하시는 거예요? 오늘도 마왕의 소굴로 들어온 용사님, 뭘 또 그렇게 얼빠진 얼굴로 쳐다보고 있어요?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. 스스로를 신이라 말하는 어리석은 자여, 이 빛으로 어둠을 밝히겠다. 어째서 업보를 더하는가? 신의 이름으로 어둠을 밝히겠다. 악의가 느껴지는 자로 어둠으로부터 깨어나시오. 어, 신이시여, 역시 너였구나.
당연하지. 몇 번을 해도 내가 이겨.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이. 어? 치, 치! 작년보단 좀 강해졌겠지. 그 자신감 확실하게 깨주겠어. 야, 너, 넌 아주 나쁜 블레이더야. 자기 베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. 네 베이가 참 불쌍하다.
아, 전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이틀 연속 철야는 무리죠. 해선 안 될 짓이기도 하고요. 아무리 돈이 좋다고 해도 건강을 망치면 모든 걸 다 잃는 것입니다. 이대로 일만 하다가 삼십 대가 되면 직업병에 시달리기 시작할지도 모르니까 젊었을 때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. 담당자님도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누군가를 열렬히 좋아해본 기억이 있다면 저를 이해하실 겁니다. 아, 그러니까 팬으로서 말입니다. 상상은 자유지만 공공연하게 제 것이 되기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. 어, 이 복잡한 마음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. 어, 그러고 보니 택배를 아직 찾지 않았네요. 죄송하지만 먼저 끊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.
왜 저를 혼이라고 부르시죠? 어, 네, 아랑이라고 합니다. 한 달 동안 신세 좀 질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사뿐히 사뿐히 옛길에 드리워진 고운 무희들 옷자락이요. 그렇게 이곳에 물들어가누나. 귀엽기만 해서는 좀 모자라죠. 우아함도 놓치면 안 되는 거죠. 상냥함도 강함도 다 필요하죠. 고운 꽃잎 걸친 푸른 들의 꽃처럼 이 시대를 사는 소녀라면 변치 않을 꿈을 꿈꾸곤 하죠. 영원히 꽃피울 꿈은 소녀의 마음이요.
미소가 녹아드는 이 마음은 스플래시 본 모두 다 친구가 되어 함께 해볼까. 눈이 부셔 아
두근두근
음 달콤한 스토리.
정식으로 인사드리죠. 책의 엔젤 지니밍입니다. 오늘 저를 위해 여러모로 힘써주셔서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 찍겠습니다. 근데 여긴 언제부터 청소를 안 한 거죠? 이런데도 말이에요. 티끌도 쌓이면 태산이 되죠. 이왕 할 거면 깨끗하게 제대로 청소합시다.
미소야, 내 말 명심하렴. 모든 물건엔 영혼이 깃들어 있으니까 아주 소중히 여겨야 한다. 이를테면 마음이지. 이 세상 모든 건 마음을 갖고 있어. 아끼고 소중히 쓰면 언젠가 꼭 좋은 일이 생긴단다.
솔직하게 말해주면 안 돼? 고민이 있는 거라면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말해줘. 병에 사로잡혔단 말이야? 그건 좀 심한 것 같지 않아? 나도 들었어. 마술이라면 이상한 건 아니지만 미소야, 앞으로 말하고 싶은 게 생기면 언제든지 말해줘야 해.
리더, 저 요즘 들어 성숙해지지 않았나요? 어, 그, 갑자기 뭘 하시는 건가요? 리더는 언제나 제가 지켜드릴게요. 큐가 이곳에 눌러앉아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아. 지구의 풍습은 정말 이상한 것 같아. 지구는 정말 재밌는 곳이야.
내가 여자인 걸 보고 놀랐군. 내 말이 틀렸나? 내 이름은 카르마 메이. 최고의 천재 검사야. 내가 미국의 검찰청을 버리고 이 나라로 다시 돌아온 이유는 단 하나뿐! 너! 복수를 위해서지. <laughs> 아빠? No problem. 아무 문제 없어. 그렇지 않아? 방해하면 이 채찍이 당신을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난 반드시 당신을 쓰러뜨릴 거야. 단단히 각오하도록 하시지. 나루호도 류이치. 윙라이언과 카이온을 넘겨받으러 왔습니다. 프로페서 C. 여기가 과거의 지구인가? 굳이 말 안 해도 알고 있어. 아직 그렇게 멀리 가지는 못했을 거야. <laughs> 프로페서 C는 저 찬일한 소년과 그 친구들을 류의 편으로 만들어 윙라이온과 카이온을 지킬 생각이었겠지만 그렇게는 안 될걸. 류는 내 편이 됐으니까. 우리가 있던 미래는 욕심에 눈이 먼 어른들이 부와 명예를 손에 넣기 위해서 나라와 나라, 기업과 기업, 사람과 사람이 앞다퉈 기술 혁신 경쟁을 벌인 끝에 만들어낸 참혹한 결과물이야. 덕분에 과학은 비약적으로 발전했을지 모르지만 그와 맞바꿔 잃은 게 너무나 컸어. 심각한 대기오염은 햇빛을 모조리 차단시켰고 거듭되는 산성비로 인해 숲은 메말라버렸지. 사람들은 보호장비와 마스크 없이는 밖을 돌아다닐 수 없게 됐고 푸른 바다도 오염돼 신선한 해산물은 식탁에서 사라졌어. 난 세상을 이렇게 만든 어른들이 미웠어. 실컷 오염시켜놓고 결국 그 뒷감당은 아이들한테 떠넘겼지. 웃기지 말라고 그래! 이런 세상은 필요 없다고. 엉망이 된 세상을 억지로 떠맡을 바엔 차라리 파괴시켜버리자고. 난 그렇게 생각했어. 지금이다, 윙라이언! Extreme Ability! 눈부신 빛이여 모두 파괴해라! 샤이닝 브레이크!
크라켄, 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걱정이 많았어? 류에 대한 건 나한테 맡기라고 했지? 류, 여기서 나가자. 이소벨이랑 함께.
나는 강아지가 아니오! 나는 왕자님과 같은 완다별에서 온 마이치라고 하오.
겁쟁이. 그럼 네 마음대로 해.
신경 안 써. 어차피 난 도울 능력도 없잖아. 하지만 마법만 쓸 수 있다면. 미스테리 퍼퓸이? 보석처럼 고귀한 아름다움의 신비여, 희망의 꽃으로 피어나라! Flowering Heart! Mystery Perfume! Make a change! 마법을 다시 쓸 수 있게 됐어.
쌤! 있잖아요. 십 분만 쉬면 안 돼요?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졸려요. 네? 아리송 선생님도 이 애니메이션 아세요? 선생님이요? <laughs> 나중에 쌤 것도 하나 그려드릴까요? <laughs> 그려드릴게요. <laughs>
어.